불교에서 말하는 용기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두려움을 극복하고 올바른 일을 행하는 용기입니다. 이는 흔히 정의감이나 책임감으로 표현됩니다. 불교에서는 탐욕, 분노, 망상과 같은 번뇌를 극복하고 진리를 추구하며 도를 실천하는 데 용기가 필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둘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 이는 흔히 평온함이나 수용력으로 표현됩니다. 불교에서는 변하지 않는 진리를 깨닫고 생사의 순환을 이해하며 고통을 극복하는 데 용기가 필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불교에서 용기를 실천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단련하고 경전을 공부하고 선행을 실천하며 일상생활 속에서 깨달음을 실천함으로써 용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용기는 깨달음을 얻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진리를 추구하며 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끊임없이 용기를 실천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능력입니다. 용기는 일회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길러지고 발전해야 하는 자질입니다. 용기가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두려움에 직면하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는 의미 있고 성취감을 주는 삶을 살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우리에게 용기가 있을 때 우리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고 세상을 변화시킵니다.